오늘도 온화한 날씨가 이어집니다. 어제보다 기온은 더 오르겠는데요. 아침 기온 창원 팔 도, 진주는 육 도에서 시작했습니다. 한낮 최고 기온은 창원 십오 도, 밀양은 십육 도까지 오르며 어제보다 팔 도가량이나 오르겠습니다. 네, 오늘 이 정도면 삼월 중순에 해당하는 봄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현재 안개가 자욱합니다. 특히 밀양 쪽의 가시거리가 칠십 미터로 한치 앞도 내다보기 힘든 상황입니다. 오늘 아침 운전 조심하셔야겠네요. 이어서 위성 영상입니다. 중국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오늘 하늘 표정 이렇게 좋습니다. 또한 대기질도 경남은 보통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추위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통영 십 도, 김해는 팔 도에서 시작했고 한낮 최고 기온은 양산 십육 도, 거제도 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부 지역입니다. 평년 기온을 웃돌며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아침 기온 산청 육 도, 남해는 구 도를 보이고 한낮에는 사천 십오 도, 함양은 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네, 동지인 내일부터 비 소식이 있습니다. 특히 남해안을 중심으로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비가 내릴 것으로 보이고요. 이 비는 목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이번 주 아쉽게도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기대하긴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였습니다.